제주에 투자한 중국 자본 개발 사업의 명암을 짚어봅니다. 중국 자본 투자로 지역경제 활성화 같은 긍정적인 효과도 확인됐지만 논란도 적지 않았는데요. 특히 자금 조달 등의 문제로 사업이 좌초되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신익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라산 중산간 지역 350만여 제곱미터의 숙박시설과 워터파크 등을 계획했던 오라 관광단지 사업. 사업 부지가 마라도 면적의 12배에 달하고 사업비만 6조 원에 이르는 제주 최대 개발 사업이었습니다. 1999년 개발 사업 시행 승인이 났지만 사업 시행사가 수차례 바뀌면서 2015년 5월 사업 승인이 취소됐는데 중국계 자본인 JCC가 단독으로 사업 재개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중산간 난개발 등 논란 속에 개발 사업 승인이 부결돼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경관이라든지 생태라는 측면에서 보면 해안가를 중심으로 도시화된 지역보다 훨씬 그 상품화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자원들이 많다. 뭐 자본의 성격의 문제도 있긴 하지만 개발의 장소와 또 규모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논란이 됐던 지역이고.
중국 자본 분마 2호랜드가 1조 원 이상을 들여 호텔과 컨벤션 센터 등을 조성하는 2호 유원지 사업. 2009년 사업 부지 확보를 위해 8만여 제곱미터의 공유 수면을 매립하면서 해양 파괴 논란이 일었습니다. 또 투자가 지연되고 사업자 측이 채무를 해결하지 못하면서 부지의 6분의 1, 4만여 제곱미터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각종 논란 속에 2호 유원지 사업은 2022년 9월 승인이 취소됐습니다. 사업 승인 취소 1년이 넘었지만 후유증은 여전합니다. 사업자 측이 공유수면 점사용료 21억 원을 내지 않았고 지방세 12억 원도 체납했습니다. 여기에 토지주들은 재산권 침해를 주장하며 유원지 지정 해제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묶어놨기 때문에 토지주들의 재산권 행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에 대해서 검증하지 못한 우리 제주도의 책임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2008년 이후 제주에서 추진된 중국 자본 개발 사업은 10여 곳. 이 가운데 최종 완료된 사업은 테디밸리 유원지와 삼매봉밸리 유원지 등 두 곳뿐입니다. 2호 유원지 사업은 승인 취소, 신화련 금수산장 관광단지 사업은 효력이 상실됐습니다. 오라관광단지와 송악산 유원지, 차이나 비욘드힐 등 3개 사업은 승인이 나지 않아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대규모 투자를 약속하며 개발 사업을 추진한 중국 자본, 각종 논란만 일으키고 좌초하는 경우가 많아 부정적인 인식도 생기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